오늘 룩 어떤 것 같습니까?
엄청 꾸민 느낌? <laughs> 근데 이번에 렌즈 되게 고가의 렌즈로 알고 있는데 써보니까 확실히 달라요.
네, 맞습니다.
어때요?
개인적으로 느꼈던 게 하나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안경을 맞추러 왔습니다. 저는 눈이 좀 좋지 않아서 안경을 시력 교정용 뿐만 아니라 패셔너블하게 좀 경험을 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들이나 틴트 렌즈, 선글라스, 변색 렌즈 등 다채로운 렌즈들을 좀 경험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제가 이렇게 안경을 경험하면서 느꼈던 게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렌즈의 성능을 100% 발휘하기 위해서는 좋은 렌즈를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 이상으로 이 피팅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를 저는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기존에 경험해보지 못한 피팅 서비스를 받아볼 예정인데 구경하러 가보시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안경 고르는 거는 항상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안경은 1mm의 미학이다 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만큼 1mm마다 정말 큰 차이를 보여주는 게 안경이라는 카테고리인 것 같은데요. 저보다 훨씬 더 안경을 접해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처음 이제 안경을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넬형 같이 좀 무난한 프레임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여러 개 내가 안경을 좀 접해봤다 그러시는 분들은 기존에 가지고 있지 않은 프레임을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프레임이라도 시트 컬러가 다른 걸 선택하시는 게 본인의 좀 다양성을 보여주는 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그 우직조라는 브랜드를 또 보고 있는데 일단 얘 한번 써볼게요. 지금 살짝 틴트가 있는데 얘 어떤 것 같아요?
그거 되게 형이 쓰던 거에 좀 다른 느낌인데?
이 end piece 부분이 쫙 빠져 있는 느낌이 굉장히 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제가 또 없는 느낌이라서 이거 괜찮지 않아요?
얼굴 사이즈랑 안경 사이즈랑 딱 되게 조화로워요.
네. 오, 또 하나 써볼게요. 제가 없는 프레임이긴 하거든요. 이런 스퀘어 타입. 얘는 좀 어때요?
그것도 괜찮네.
<laughs> 스퀘어 형태여가지고 클래식한 느낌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오, 이 브랜드 괜찮은데?
지금 데님 셔츠랑 되게 궁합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얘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옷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시대가 발전함에 따라서 트렌드도 굉장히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럭셔리 하우스 브랜드부터 디자이너 브랜드까지 옷을 선보이는 걸 보면은 기존에 사용하지 않았던 첨단 소재라든지 3D 디자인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시대의 발전이 아이웨어 씬에서도 그대로 저는 묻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은 비주핏 1000이라는 장비를 경험을 해볼 예정이거든요. 비주핏 1000은 자이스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장비예요. 자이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카메라나 안경 이런 렌즈와 관련된 카테고리에 조금이나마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익숙하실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자이스는 1846년 독일에서 론칭한 정밀광학 브랜드거든요. 우리가 정밀 검사를 받을 때 사용하는 장비라든지 반도체 등 이러한 여러 분야에서도 다 관련이 있는 브랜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말인 즉슨 세계적으로 기술력을 인정을 받은 그런 브랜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경원 환경이 점점 더 첨단화되고 디지털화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게 비주핏 1000이라는 장비거든요. 저는 아직까지 좀 생소한데 어떤 장비인지 가볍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정밀 초점 촬영 기계고 총 9대의 카메라로 4,500만 개의 포인트를 산출해내는 기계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런 스펙과 또 180도 3D 스캔 이런 요소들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 스펙을 읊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밀성이 대단하겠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거를 한번 제가 체험해 볼 텐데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란색 게이지가 없어질 때까지 조금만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네, 가운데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되셨어요.
좋은데요? <laughs> 사람마다 얼굴형이나 코 높이나 눈동자 위치 이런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안경을 처음 딱 맞추면은 렌즈랑 눈이 적응하기 위해서 조금 어지럽고 불편한 그런 느낌을 가지셨던 분들이 저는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비주핏 1000 같은 경우에는 렌즈의 중심 위치라든지 착용 거리, 그리고 경사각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정밀 측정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안경을 썼을 때 불편한 부분을 조금 덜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변수값을 좀 산출하기 위해서 세팅을 하는 과정이에요. 이제 탭 프레임 위치나 동공 위치 이런 거 조금 더 정밀하게 설정을 하는 거고요.
오,
이 위치에 따라서 산출되는 값이 조금씩 달라져요.
엄청 정밀하네요.
확실히 수기로 찍고 이런 것보다 비주핏 1000을 쓰는 게 정밀도가 확실히 좀 다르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산출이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저희가 이 눈동자의 정밀한 위치나 안경 각도를 활용해서 렌즈를 주문할 때 이 데이터를 쓰기도 하고요.
네.
네, 이거를 활용해서 고객님의 얼굴을 조금 더 파악할 수 있는 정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정보가 있으면 나중에 제가 또 맞추러 왔을 때 좀 더 정밀하게 또 가능하겠네요.
그쵸. 얘가 또 데이터가 쌓이는 거죠. 테마다 이 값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쌓이면서 고객님의 좀 데이터가 조금 더 커지는 거고, 이제 이 데이터 값 자체가 렌즈를 주문하거나 얼굴에 맞춰드릴 때 좀 더 유용한 정보가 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자이스에서 나오는 코팅이나 선글라스 렌즈, 미러 코팅을 직접 샘플 하실 수 있는 효과도 있어서 이렇게 색깔 렌즈를 좀 넣어서 미리 좀 샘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 네네네. 저는 그러면 선글라스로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그린 컬러를 좋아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오늘 비주핏 1000 장비를 경험을 해봤잖아요. 혹시 뭐 안경사로서 비주핏 1000을 추천하는 이유라든지 아니면은 비주핏 1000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한마디 해주시면 너무 도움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안경사 입장에서는 개인 맞춤 렌즈나 다초점 렌즈를 포함한 기능성 렌즈들을 세팅할 때 피팅이나 검안 그 후에 필요한 게 초점 체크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정확한 초점이 맞춰져야 좋은 렌즈의 기능을 극대화하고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면을 가장 베스트로 뽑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완성된 뒤에 이 모습이 너무 기대가 되는데 빨리 좀 써보고 싶네요. <laughs> 네. 비주핏 1000 장비를 가지고 맞춘 안경을 이렇게 받았고요. 오늘 룩 어떤 것 같습니까?
되게 편하게 입었는데 선글라스 때문에 엄청 꾸민 느낌?
네.
<laughs> 그럼 OOTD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오늘은 제가 선글라스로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맞춰 입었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셔츠는 45R 제품이고 팬츠는 채드프롬, 그리고 피셔맨 샌들은 그랜슨 제품 신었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약간 휴양지 룩 같고 너무 캐주얼해 보여서 룩의 성숙도를 좀 높여주고 싶어서 레더 토트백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번에 렌즈 되게 고가의 렌즈로 알고 있는데 써보니까 확실히 달라요?
네, 맞습니다.
어때요?
개인적으로 느꼈던 게 하나가 있는데 시야가 조금 선명하다고 해야 되나? 뭔가 그 깨끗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런지 그런 부분에서 좀 편안하다고 좀 느꼈어요. 그리고 비주핏 1000 장비를 가지고 저도 처음으로 이렇게 경험을 해봤잖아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매력적인 장점 세 가지가 좀 떠올랐는데, 첫 번째로는 비접촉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 번의 촬영만으로도 정밀 측정이 가능하죠. 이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만약에 시간이 별로 없으신데 렌즈를 좀 정밀하게 측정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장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세 번째로는 렌즈의 성능을 극대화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고가의 렌즈를 착용을 해도 눈의 중심이 잘 맞지 않으면은 렌즈의 고유의 성능을 극대화시켜 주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비주핏 1000 장비를 가지고 렌즈의 정밀 피팅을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을 조금 최소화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안경을 맞추고 딱 착용해 보셨을 때 불편하다라고 느끼셨던 그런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비주핏 1000 장비가 있는 안경원에 방문을 해보시면서 정밀한 렌즈 피팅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도 안경을 여러 가지 경험을 해봤는데 제가 기존에 경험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장비를 경험을 해서 그런지 뭔가 그 새롭고 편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더라고요.